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팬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가수 임찬이 미스터트롯 7 장르별 팀 배틀에서 멋진 승리를 거머쥐었다는 소식인데요. 과연 그 감동적인 무대와 승리의 순간은 어땠을지 지금 바로 함께 보러 가시죠. 가수 임찬이 장르별 팀 배틀에서 눈부신 승리를 거두며 팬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지난 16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 3에서는 본선 1차전 장르별 팀 배틀이 펼쳐졌습니다. 전통 트롯의 강자 현역부 4조와 트롯의 미래를 책임질 유소년부 2조가 정통 트롯 장르로 뜨거운 대결을 벌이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현역부 4조는 송대관의 차표 한 장을 선곡하며 무대를 시작했습니다. 각 멤버들의 안정된 보컬과 3명이 어우러진 완벽한 화음은 기본기에 충실한 전통 트롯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임찬은 팀의 중심으로 무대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선보이며 분위기를 주도했고, 마스터들은 노래 정말 잘한다, 완벽하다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경연이 끝난 후 김연자 마스터는 3명의 목소리가 마치 한 명이 부르는 것처럼 자연스러웠다, 많은 노력이 느껴졌다라고 평가했고, 장민호 마스터 역시 현역다운 노련함과 화음의 완급 조절이 훌륭한 무대였다라고 칭찬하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반면 유소년부 2조는 배일호의 꽃보다 아름다운 너를 선곡해 귀여운 매력을 살리면서도 진지한 트롯 무대를 선보였지만, 마스터 12명과 국민대표단의 선택은 모두 현역부 4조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로써 현역부 4조는 정통 트롯의 명예를 지키며 자랑스러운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특히 팀의 조장을 맡은 임찬은 준비 과정에서 팀원들을 세심하게 챙기고 솔선수범하며 팀워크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열정과 리더십은 팀이 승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이로써 현역부 4조는 본선 2차전에 당당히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경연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 전통 트롯의 깊이와 팀워크의 힘을 보여준 무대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임찬과 현역부 4조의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